안녕하세요, 원영이에요.
안녕하세요, 주영이에요.
오늘 먹을 음식은
까르보불닭볶음면 거?
까르보 불닭볶음면. <laughs> 아, 뭐해? 자, 한번 먹어봅시다. 잉? 자, 먹어. 뭐해?
잘 먹겠습니다.
너 매운 거 못 먹잖아, 근데. 응?
뭔 소리야?
너 먹을 수 있어? 음.
음.
아, 근데 진짜 엄청 맵다. 안 매워?
오. 좀 맵다.
음. 뭐 하는 거야? 먹는 걸로 장난치지 말라 했지, 형이.
뭔 소리야?
<laughs>
음.
음. 음. 너무 맛있다, 그지?
음.
더 많이 끓일걸. 왜 이렇게 많이 먹어?
많이 배고팠어.
그래?
와, 겁나 맛있다.
음. 아, 아, 으, 에이씨. 따라볼까?
응.
이거 따라. <laughs> 따라볼게.
응.
아. 건배 한번 합시다. 짠. 아, 이거 먹다 말아.
응?
이거 먹다 말아. 좀 더 먹어. 응?
응? <laughs> 어? 음.
너 그냥 불닭볶음면 먹어, 주영이?
음. 까르보까지.
그거네, 그거. 맵찔이. 맞아?
맞긴 해.
배고파서?
많이 배고팠어.
다 못 먹겠지?
음.
음. 거의 다 끝나가지고. 음, 와. 제티 줄까?
음.
아. 아, 아. <laughs> 아, 더러워 먹지 마.
자, <laughs> 잘 먹었다. <laughs> 웃네. 다 <laughs> 못 먹겠지? 형 좀 먹어줄까? 다 못 먹겠지 진짜로. 얼마큼 먹어줘? 너가 형 줘. 주고 싶은 만큼. 아, 그쵸?
오 대 오.
알았어, 오 대 오. 아, 너무 맛있다. 왜? 왜?
왜 이렇게 맵지?
<clears throat> 어?
왜 이렇게 맵지?
너가 맵찔이라 그렇지 뭐. <laughs> 어, 주둥이 들어온 것 좀 봐. 알았어. 자, 이렇게 불닭 까르보나라 까르보나? <laughs> 불닭 불닭볶음면 까르보나라와 핫바와 제티 먹어봤습니다.
제티?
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
꾹꾹!
눌러주세요. 빠바잉.